전 어떡하면 좋죠?
<laughs>
사실 요한이가 이렇게 자기 마음을 터놓은 적이 없었거든요.
그쵸.
여기서 이제 왁 터놓는.
어머, 얘 너무
<laughs>
아, 이분 앞이면 내 숨겨진 마음을 다 털어놓을 수 있을 것 같아.
재밌다. 사장님. 응?
엄마.
에?
사장님은 아세요? 어떻게 해야 채연 씨가 저를 사랑해줄지? 저 연애를 한 번도 안 해봐서 아무것도
이미 둘 다 마음은 다 있는데 솔직하지
맞아요.
모르겠어요.
못해가지고.
그게 어려운 것 같아요.
누구한테 가르쳐달라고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서
예.
우리도 다 고구마 먹고 살잖아.
그렇지, 그렇지,
치라는 말만 하고.
혹시 이게 정말 이때 아니면 또 드러낼 수 없는 마음이라는 것도 있으니까.
그렇지.
그랬구나. 요한 씨, 연애의 정답은
너무 진지했나? <laughs>
아니,
없어요. 사람마다 자라온 환경과 사정이 다르니까요.
아.
권 셰프님 목소리 들으니까.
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을
<laughs>
정말 파격적인,
잘 살펴보는 수밖에요.
네. <clears throat>
뭘 걱정하는지, 뭘 두려워하는지.
보고 싶네요. 우리 바 사장님.
아우, 아우,
아,
와.
향긋해. 아우.
사장님과 요한이의 바에서의
어.
그렇죠.
네.
대화씬이었습니다.
취중 진담을 이제 우리 파격적인 연기를 선보였던 <laughs> 우리 도일 형님 앞에서 이제 준영이가 또 이렇게 음성으로나마 들으니까 또 반갑네요.
네.
네.
너무 반갑고.
예.
오늘 문안 인사 한번 다들.
음.
네.